시사영어 1일 1문. The New York Times, Friday, April 8th, 2022. Britain bets on nuclear power in its plan to boost energy independence. 영국은 bets on, 무엇으로 선택하다. 원래 이 bets on은 어디에 돈을 걸답니다. Nuclear power, 원자력 발전으로 선택했다. In its plan to boost, boost는 높이다. Energy independence, 에너지 자립을 높이기 위한 계획에서 원자력을 선택했다. The British government revealed on Thursday its plan to increase the country's energy independence as European nations try to quickly reduce energy imports from Russia over the war in Ukraine. 영국 정부는 revealed, 밝혔다. On Thursday, 목요일에 its plan, 그 계획을 to increase the country's energy independence, 이 나라 즉 영국의 에너지 자립을 증가시킬 계획을 발표했다. As 뭐뭐 하는 가운데 유럽 국가들이 try to quickly reduce energy imports from Russia, 러시아로부터의 에너지 수입을 신속하게 즉각적으로 줄이려고 노력하는 가운데 over the war in Ukraine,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하여. The cornerstone of Britain's plan is an increase to nuclear capacity with goals to deliver up to 8 reactors this decade. The cornerstone, 원래 초석, 모퉁이돌 이런 말인데 여기서는 근간, 토대. 영국의 계획, 즉 영국의 에너지 자립 계획의 근간이 되는 것은 is an increase to nuclear capacity, 원자력 발전 능력의 증가입니다. With goals, 자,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까? To deliver, 여기 deliver는 뭐 전달하다는 말보다는 만들어내다, 건설하다는 뜻입니다. Up to 8 reactors, 최대 8개의 원자력 발전소를 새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미 영국은 11개 정도의 원자력 발전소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reactor란 것은 이제 원자로인데 결국은 이제 여기서는 원자력 발전소와 같은 말입니다. This decade, 이번 10년에, 그러니까 2020년대에 추가 8개의 원자력 발전소를 증설하는 것이 목표이라는 말. Under the Energy Security Plan, the country will aim to increase its capacity to 24 gigawatts of nuclear power by 2050, or a quarter of estimated electricity demand. 이러한 에너지 안보 계획 하에서, 즉 이러한 에너지 자립 계획 하에서 the country, 영국은 will aim to increase, 증가시키는 것을 목표로 할 것이다. Its capacity, 그 발전 능력을 어디까지? 24 gigawatts, 240억 기가 하면은 10억입니다. 240억 기가와트로 증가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근데 이게 이제 총 발전량이 아니고 원자력 발전만 이 정도입니다. 2050년까지 원자력 발전 능력을 240억 기가와트로 증가시키는 것이 일단 목표입니다.
Or 여기 or는 뭐 즉 이런 말입니다. 혹은 뭐 즉 이런 말인데 즉 a quarter of estimated electricity demand 예상 estimate 예상 전력 수요입니다. 수요의 4분의 1 정도를 핵 발전으로 충당하겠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이제 기가를 잠깐 보시면요. 우리가 뭐 킬로바이트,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테라바이트 이런 말 많이 쓰죠, 요즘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킬로는 thousand고 메가는 million 100만입니다. 기가는 10억이죠, billion. 테라는 trillion 1조입니다. There will also be more oil and gas projects in the North Sea and an expansion of offshore wind and solar power. Also 또한 be more oil and gas projects in the North Sea, 북해에서의 더 많은 석유 및 가스 프로젝트는 개발 계획입니다. 지금 북해에서 영국은 이미 많은 양의 석유와 가스를 생산해내고 있는데 거기에 더 많은 개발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유정을 뭐 뚫고 하겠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expansion 하면은 이 확장 확대입니다. offshore 하면 이것은 이제 해안에서의 그런 풍력 발전 그리고 태양력 발전 이런 것도 확대를 하겠다는 말. The government said it wanted to wean Britain off expensive fossil fuels. 정부는 말했다. It wanted to wean. Wean 하면 원래 젖을 떼다는 말입니다. 아기가 젖을 떼다는 말인데. 자, 영국을 자, wean A off B 하면 A를 B에서 벗어나게 하다는 의미. 자, 이 값비싼 이런 그 fossil fuel, 화석연료, 뭐 환경도 안 좋고 이런 값도 비싼 이런 fossil fuel에서 벗어나게 하길 원한다고 말했다. The plan will reduce our dependence on power sources exposed to volatile international prices we cannot control, Prime Minister Boris Johnson said in statement. 이러한 계획은 will reduce our dependence on power sources, 우리의 의존도를 낮추게 될 것이다. Power sources는 전력 공급원, 에너지 공급원입니다. Exposed to volatile international prices we cannot control. 여기 이제 관계대명사 목적이 빠져 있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이런 volatile 하면 원래 휘발유의 뭐 휘발성 이런 말인데 여기서는 불안정한 unstable입니다. 불안정한 국제 그런 가격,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이런 가격에 노출되어 있는 이런 그 전력 공급원, 여기에 대한 우리의 의존도를 낮추게 될 것이다 라고 보리스 존슨 총리가 말했다. 성명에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뭐 전쟁, 코로나 등으로 인해서 이 에너지 공급망이 지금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다 지금 폭등하고 있죠. 석유가라든지 뭐 아니면 그 천연가스라든지 전기료 이런 것이 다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영국도 지금 전기료도 엄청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국에서는 이러한 그 국제적인 사건에 의한 그런 뭐 이 가격 폭등 이런 걸 막기 위해서 에너지 자립을 하겠다. 국내에서 다 해결하겠다. 이런 계획을 짰는데 그 계획의 근간이 원자력 발전소의 증설입니다.
이거는 이제 영국만의 상황이 아니고 전 세계적인 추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미 그 유엔에 제출한 그 2050년까지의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한 세부 계획을 보니까요. 각국들이 제출한 계획서에 보니까 거의가 이 원자력 발전소를 증설해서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겠다, 이렇게 계획서에 이미 나와 있습니다. 원자력은 뭐 이 탄소 발생량이 가장 월등히 적습니다. 다른 뭐 이 화석연료, 뭐 천연가스나 석유나 뭐 석탄 이런 것보다 풍력이나 태양력이 가장 깨끗한 에너지죠. 이게 그야말로 뭐 그게 최고인데 문제가 이제 꾸준하지가 않다는 거죠. 전력 공급의 안정성이 확보가 안 되는 겁니다. 바람이나 뭐 햇빛이 1년 365일 똑같이 뭐 이렇게 계속 불어주거나 쬐주면 참 좋은데 그게 안 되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이거를 주 공급원으로 하기가 힘듭니다. 이걸 보조 이 에너지 공급원으로 하는 데는 뭐 문제가 없는데 다른 게 뭔가 하나가 확실한 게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 풍력이나 태양력은 송전 문제 등등 해서 전력 단가가 굉장히 비쌉니다. 이 핵발전소나 아니면 이 화력발전소 이런 거에 비해서 전력 단가가 굉장히 비쌉니다. 오늘 해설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사영어 1일 1문.